어깨 두 개나 벌써 박으셨습니까?
네.
대박. <laughs> 재단 엄청 잘했지? 잘 맞지? <laughs> 부족하거나 뭐 이렇게 있어요? 혹시? 제가 패턴 수정할 거? 소매? 배터리가 거의 다 돼가지고 뭐가 있냐면 소매가 밑으로 갔으면 계속 소매는 밑으로 가게. 이제 그렇게 한결 같은 게 있어야지 돼요. 왜냐면 밑에 톱니 때문에 톱니가 잡아 당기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똑같은 양이 들어가게 하기 위해서는 소매가 밑으로 갔으면은 반대쪽도 소매가 밑으로 들어간다. 꿀팁 한 개. 자, 소매 받고 나서는 옆선. 네, 저렇게 경계선을 잘 맞춰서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, 엄청 빨리 이쁘게 자라는데 아무나 이렇게 되는 거 아니고 이제 오랫동안 하시면 이렇게 빨리 돼요. 저는 시간이 여기에서 배로 더 걸리거든요. 이제 이렇게 하면 가봉할 수 있게끔 입을 수 있고, 마지막으로 소매단, 밑단, 그 다음에 소매단, 밑단, 목선. <laughs> 이렇게 하면 이제 마무리가 됩니다. 이제 가봉하러 가겠습니다. 이제 가봉하기 전까지의 옷을 완성을 했고, 받쳐 입을 통바지 지금 입고 왔고 이렇게 했어요. 소매랑 목선이랑 밑단은 아직 정리 안 된 상태인데 목선 길이 어때요? 시접 1cm 포함되어 있어요. 괜찮아요?
네.
예, 그러면 저도 마음에 들고 여기에 4분의 3 시접이거든요. 팔 길이는 어때요?
네, 괜찮은 것 같아요.
괜찮고?
네.
여기가 항상 문제였었잖아요. 여기가.
네.
이런 부분들은 어때요?
팔을 제가 내려볼게요. 이렇게 괜찮아요.
이렇게?
네.
여기 많아요.
예, 조금 있는 것 같아요.
자, 그러면은 여기가 2 4분의 3 나간 부분을 좀 더 이렇게 판 쪽으로 해서 이제 수정을 해보도록 하고, 저는 항상 어깨가 16.5를 놨는데 이 패턴은 16인치거든요.
네.
16인치로 제 어깨보다 좀 작게 했어요. 스판이기 때문에. 근데 느낌은 어때요?
괜찮아요.
괜찮아요? D.
네, 괜찮은데 그 어깨가 조금 더 나가도 되지 않을까요? 티니까.
나가도 지금 보기는 싫어요.
네.
지금 제 생각에는 나간 느낌인데.
아니, 그 이제 티는 더 많이 나오잖아요. 어깨가 많이 펴지니까 조금 더 그렇게 해도 되지 않을까.
네네네. 네. 아,
지금도 나쁘진 않은데 조금 어깨가 더 내려와도 좀 더 자연스러울 수도 있을 것 같아요.
응. 그게 좀 더 이쁠 수도 있고.
네.
그러면 16 반, 네, 그거로 나갈까요?
네, 16반이 나가도 좋을 것 같아요.
네, 알았어요. 그러면 그렇게 수정을 이렇게 하도록 하고, 지금 여기 살짝 A라인 허리 여기 약간 들어가고 약간 이제 제 몸보다는 더 했는데, 저는 이거 봤을 때 좀 적당하다 싶은데,
음, 음.
솔직하게 말씀드리면 A라인인지 몰랐습니다. A라인인지 몰랐습니다.
<laughs>
이게 지금.
아, 그러면,
네, 약간 늘어나서 그런가? 이게
아, 그래요? 아, 저 배 때문에.
아, 지금 베이직 라인 같이
<laughs> 아, 베이직 라인 같이 보이고.
그러면 어떻게 할까요? 이거 조금 더 한 폭에 다행히 이 패턴은 다 들어갔거든요. 근데 조금 더 벌려줄 수는 있는 상황이에요.
그냥 어쨌든 풀 라인으로 될 것 아니면 그냥 이 정도, 예, 이 정도로 그냥 편안한 느낌으로 가는 것도 괜찮을 것 같은데.
응, 완전 풀 라인으로 될거 아니면. 응. 네, 그 길이는?
뒤로 오시겠어요? 길이는 아까 엉덩이 약간 덮는 정도? 딱 좋은 것 같습니다.
예, 예, 한 4분의 3 정도 이제 시접 들어가고, 예, 아까 자기 말 듣고 좀 잘랐거든요.
네. 들어가고, 예, 엉덩이 딱 들어가고, 예, 예, 예. 엉덩이 살짝 덮이는 정도?
예.
예, 그러면 이것으로 이제 가봉을 마치도록 하고, 조금 전에 말했던 거 어깨 조금 더 나오고 여기 조금 더 파서 루디아만의 패턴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